태호야, 태호야 좋지?
밖에 나오니까 좋아?
네.
응, 얼마?
아빠 아니야.
아빠가 누구 아빠 아니야?
아, 누가 가?
아빠 아니야.
그지? 아빠 아니지?
응?
아빠는 검은 애 있어, 검은 애.
<laughs> 아, 양 아빠?
응, 아빠.
아하.
양 아빠 저기 있잖아, 양.
오, 저 지붕에 올라가 있어 지금. <laughs>
음, 음, 그치.
이,
저기가 숙소인데 이쪽은 닫아놓고 이쪽은 열어놨다 그러네.
여기는 여기 일,
<clears throat> 근데 여기 저녁이니까 습이 있어가지고 지금 요 지붕에 지금 봐.
이 층에 올라갔어.
음,
이 층에 올라갔어?
음,
<laughs> 이야, 이 벌레 소리.
있어요. 있어요, 양.
음, 그 안에 또 자고 있고.
음,
집에 있어, 양.
음, 양 나와? 그래봐.
나와! 나오라. 양.
나오라 그런다고 아, 아,
그래, 자,
양아, 아빠
알아듣나?
자고 있어서, 자고 있어서 안 들리나 봐.
양.
태호도 자고 있으면 못 듣지. 태호도 자면 못 들어.
못 들어?
음, 못 듣지.
양 저기 이 층에 있네.
음, 깨지는데 들리지.
음, 이 층에 양이 있어. <laughs>
양아,
야, 좋다, 좋아.
아기 양아, 내려와.
팔백 평?
내려와 주세요. 양 여기다.
어디? 어, 저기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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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여기 다.
그지?
오오오오오오오, 어, 자.
음. 나와라 그러니까 나왔다, 그지? 태호야.
나와라!
어, 진짜.
<laughs> 나왔네.
어, 진짜. 어, 진짜 나왔어.
이리 와라!
<laughs> 이리 와라. <laughs> 이리 와라.
나왔네.
안 온다.
이리 와요.
오기 싫다.
이리
아, 그러면 태호야,
안 갈 끼다.
와요.
방법이 하나 있어요. 봐봐, 태호야.
이리 와요.
어, 종, 종, 종. 어, 어, 방법.
치면 돼, 종
아저씨가,
방법 알려준대.
종 치면 있어. 태호 이리 와봐.
어, 방,
아저씨가,
방법 있어.
<clears throat> 방법, 방법.
아저씨가 해줘요.
어, 저, 저, 알려주잖아, 알려주잖아.
이거 종 치, 종 치면 나온다.
가봐봐, 태호. 가봐. 어.
나봐, 태호야.
해봐, 해봐, 해봐.
태호가 해볼래?
오, 어, 이까지 나왔다, 이까지.
태호 해볼래?
오,
나왔지?
오, 이까지 나왔어.
양, 나 안아주세요, 아저씨.
응.
아저씨가 안아준대.
쟤는 커가지고 안 돼.
에이, 안 돼, 안 돼.
쟤는 컸어. 다른 작은 애들은 이제 집에서 자고 있잖아.
응, 이리 와.
응.
어, 저 올라간다.
이리 와.
올라가 보네.
이리 와.
<laughs> 이리 와.
이리 와.
어, 온다. 귀 쫑긋하고 든데?
어.
이리 와, 내려.
<laughs>
내려와, 그래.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요.
내려와. 근데 쟤가
와, 신기해. 음? 이거 대나무 먹이.
이리 와요.
정 대표가 이 주변에 있는 걸 다,
내려와. 내려와. 내려오라. 내려와.
주변에 있는 것을 체험 프로그램을 위해서 일부러 다.
아저씨가
그냥
아이고, 이것도 보통이 아닌데 아주 부지런네요.
내려자. 내려.
사회적 농장.
내려와.
지금 저쪽에서 모임하고 있어요.
내려와. 내려와.
지금 여기 여기 양. 어, 얘들 봐. 어, 얘들 여기 올라가 있어. 하나, 열 마리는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아이고, 풀벌레 소리 좋다.
참, 정영학 대표 희망씨앗농장 동편제 마을 바로 바로 앞에 황산대첩 비치 바로 앞에. 이야.